네, 안녕하세요. 아날로그워치입니다. 어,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이제 롤렉스 이제 데이저스트 모델 중 하나인데, 일단 고객님께서 지금 시계 내부의 이제 소음과 그리고 이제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다고 하셔서 이제 시계 수리점에 방문해 주셨는데요. 일단 시계를 잡고 이제 흔들어 봤을 때 지금 이게 툭툭 되는 소리가 이제 들리는데, 일단 롤렉스 시계 같은 경우는 이제 로터에 이 가운데에 축이 있는데 그 부분이 변형이 되면은 보통 이런 식으로 이 착용감에 있어서 이 흔들릴 때 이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보통 이렇게 이 흔들리는 소리가 나는 상태에서 방치하게 되면은 이 로터가 이 무브먼트 내부를 이제 스크래치를 내서 내부에 있는 이제 이물질이라던가 오히려 부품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빠르게 방문해 주셔서 내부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한번 이 시계 내부 정비하면서 이 부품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제가 정비하는 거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무브먼트를 보면은 지금 로터가 이 축이 자체가 이제 변형이 되어서 지금 일단 움직임 자체가 약간 휘어져 있고, 지금 그리고 얘가 이제 흔들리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 무브먼트를 지금 이제 긁고 지나가요. 이게 일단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자체적으로 이 이물질들이 더 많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기도 하고, 이제 미관상 이게 사실상 이제 기능상에는 이상이 없는데 이제 미관상의 문제가 발생되다 보니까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 항상 무브먼트의 소음이라던가 이 작동에 이상이 있었을 때는 항상 방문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일단 안에 이 시계 작동 멈춤의 원인은 이 태엽 자체가 이제 끊어진 것도 있고, 일단 안에 이물질이라던가 오일 건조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로터 소음 같은 경우도 아까 보았던 이제 안에 이제 oscillating wheel, 특히 이제 로터에 있는 이 파츠가 이 변형이 되어 가지고 지금 소리가 나는 건데, 이 교체하고 나서 정상적으로 이 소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거든요. 네, 일단 나중에도 또 재밌는 영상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거 있으면 제가 한번 영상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